안녕하세요. 늘 그렇지만 또 적나라한 브이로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줌으로 하는 박사 수업 1시간 전이고요. 수업 준비를 그래도 어느 정도 다 해놨는데 박사 수업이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냐면
텍스트북 한 챕터랑 관련된 리서치 article을 두 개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거든요.
선택한 논문들은 제가 예전에 읽었었던 것들이니까 당연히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사실 미리 좀 꼼꼼하게 읽으면 좋을 텐데 이렇게 시작하자마자부터 나의 치부를 드러내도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그거를 조금 빠르게 다시 읽고 있고 요즘엔 그래도 AI 덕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AI한테 이제 summarize를 시켜가지고 보니까 좀 더 그리고 제가 항상 그것과 별개로 couple of slides를 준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그래도 뭐 major takeaways, key insights 그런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하고 그리고 가장 recent publication을 이제 share를 하는데 그리고 일단 제가 6시에 시작해서 다 8시 반에 끝나는 수업이라서 막 이렇게 엄청 편하게 밥을 먹지는 못하거든요, 그 전에. 그래가지고 지금 요거는 이거 코스트코에서 산 딤섬인데 꽤 괜찮습니다. 이거거든요. 그 소스랑 같이 들어있고 개인적으로 그 소스는 좀 너무 달았어가지고 제 취향이 아니었지만 이거 자체는 되게 괜찮았고 그리고 또 소금빵이 먹고 싶어서 만들었었는데 망했어요. 맛이 없어. 딱 봐도 맛있어 보이죠? 이게 요런 이제 소스랑 같이 있거든요. 티아. 진짜 쫀득해요. 완전 쫀득. 전에 국밥 먹고 남은 김치라도 같이 먹어야지. 아, 시간이 없네. 빨리 먹고 마저 준비해야 되는데. 아, 진짜 학창시절 벼락치기 버릇 평생 갑니다. 나 진짜 여든까지 벼락치기만 하면서 살면 어떡하지? 진짜 쌉 가능인데? 여러분, 많이 어두워졌죠? 이제 1분 전이고요. 시작을 해야 하고 커피도, 왜냐면 교수도 졸립습니다. Hi.
No.
How was your weekend? <laughs> It was Halloween weekend. <laughs> How was it working on the literature review?
That it was pretty intense.
It's always such a tedious task.
Yes, I really enjoy it, and I think it's hard to.
So I will give the floor to both of you.
I'm going to open by presenting just the baseline stuff on the chat.
여러분, 방금 수업 끝났는데요. 수업 끝나고서 한 학생분이 이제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으신 분이죠. 잠깐만 얘기해도 되냐고 하고서 얘기를 했는데 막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마지막에 저한테 좀 너무 친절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거를 recording을 했어야 됐는데 그걸 못했네. 어쨌든 막 이런저런 그 얘기하다가 너의 부모님이 아직 살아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살아 계시다면은 여기 미국 남부 시골에 있는 한 아저씨가 너가 정말 너무 좋은 에너지가 이렇게 있고 그게 화면을 통해서 나오고 뭐 이렇게 사람들을 끌어올려주고 막 고맙다고 전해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oh my god. 그냥 너가 멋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랑 너의 부모님에게 그런 말을 전해주라고 하는 거랑 되게 it really hits different. 그분이 어머니께서 좀 편찮으셔가지고 지금 그런 것 때문에 더 생각이 이렇게 있으신 것 같은데 나이가 좀 더 있으신 분이다 보니까 되게 다르네요. 그런 거에 있어서. 월요일입니다. 지금 출근 준비를 하고 있고요. 물을 또 잔뜩 따르고 커피를 싸서 출근을 해야 합니다. 먹다 남은 김치볶음밥도 가져갈 예정이고요. 우유도 챙겨갈게요. 아, 오늘 전 누가 봐도 warm tone이라 그런 지금 상태로 옷을 입었는데 근데 또 이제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기 때문에 겨울 톤으로 맞춰서 한번 입어볼까 싶어서 제가 이제 커피를 두 개를 싸가는데 하나는 가면서 마실 거, 하나는 돌아오면서 마실 거. 원래는 돌아오면서 항상 사서 마셨어요. 근데 아, 겨울이 되니까 돈 나갈 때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라도 줄이고자. 집에 커피 머신 있는 분들은 공감을 하실 텐데 밖에서 사 먹는 커피 너무 돈 아까워. 이게 왜 이렇게 다 까졌냐면 식기세척기 돌리면 안 되는 걸 모르고 식기세척기를 돌렸다가 이렇게 다 까졌고요. 챙겨가고 코스트코에서 발견한 피스타치오 과자. 뭔가 눅눅한 맛이에요. 저는 부드러운 걸 원하지 눅눅한 걸 원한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이게 나쁘지 않더라고요. 출퇴근길에 이렇게 하나씩 챙겨가겠습니다. 수업 준비는 <laughs> 가서 조금 더 마저 할 거고요. 제가 수업 준비를 한 80%를 끝내놔요. 그러고서는 20%는 강의를 하거나 그렇게 하는데 제가 그게 왜 그러냐면 원래부터 그러진 않았어요. 제가 박사 4년을 하는 동안 첫 학기 때부터 이제 Fully independent instructor로서 강의에 나갔고 심지어 한 학기에 두 강의씩 했어요. 근데 나는 미국에서 대학을 다녀본 적도 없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니까 완전 멘붕이잖아요. 저희가 뭐 트레이닝을 받고 하기는 했지만 그 짧은 트레이닝으로 뭐 어떻게 준비를 해, 한 학기짜리를. 심지어 일주일에 3번 수업이었어요. 일주일에 3번씩 두 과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준비를 하느라고 매번 수업 전날 막 새벽 3, 4시까지 하고서 잠 조금 자고 수업을 나가고 그랬어요. 근데 그럼에도 마음이 막 편하지가 않았어요, 항상. 그래서 깨달은 게 강의 준비는 진짜 절대 만족할 수가 없구나 라는 걸 깨달았고, 그게 너무 저한테 장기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미쳤죠. 그러면서 아, 나는 강의 준비만 하고 채점만 하고 연구는 하나도 안 하고 내가 박사를 하러 왔지 강의를 하러 온 게 아닌데 그런 상태에 있었고, 그래서 강의 준비를 이제 틀은 맞춰놓고서 항상 막판에 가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수업 준비를 끝내야 하는, 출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항상 하고 있고, 그게 솔직히 마음적으로 편하진 않은데 이전의 방식과 비교했을 때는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곰돌이 옷을 입고 가볼게요. 일단 나가기 전에 OOTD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코트를 입고 있어서 제대로 보여드릴 수가 없긴 한데 이렇게 입었어요. 띠야. 이거는 제가 룰루에서 골프할 때 입으려고 샀었던 바지인데 골프할 때가 아니라 출근할 때 입고 있고, 룰루에 은근히 출근용 바지가 되게 괜찮은 것들이 많아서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 벼르고 있습니다. 출근할게요. 뿅! 아, 너무 추워요. 너무 춥고 오피스는 너무 더워요. 저 사실 요즘에 시카고 그런 데서 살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을 살짝 했는데 오면서 다시 아, 제가 얼마나 추운 겨울을 싫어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저녁을 먹으려고 가져온 건데 좀 배고파서 일단 한 입 먹으려고. 딱 한 입만 먹어야지. 배고파. 사실 오는 길에 바나나 먹었거든요. 진짜 바나나 안 좋아하는데 저는 바나나는 약간 다른 과일이랑 갈았을 때가 맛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러분, 수업 끝났습니다.
수업하는 건 못 찍으니까 끝나고 나서라도. 예시로 테슬라, 벤츠, 다시아 그리고 현대까지. 배고프다. 갑니다. 가서 밥 먹고 가야지. 아까 좀 많이 먹어가지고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 너무 더워가지고 망가졌을까봐 걱정했는데 냄새를 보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연차가 차니까 좀 커뮤니티 활동도 많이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서비스 관련된 거. 이 시간에 먹으면 안 되는 거지만 그래도 반 개만 끓였습니다. 사실은 제가 점심을 안 먹고 가면서 김치볶음밥을 1인분만 싸간 거니까 제가 원래 그걸 저녁으로 먹고 싶었지만 아무튼 모자랐죠. 그래서 오는 길에 뭐를 사 먹을까 했는데 그냥 빨리 너무 집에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라면도 안 좋아하는데 진짜 참 이게 라면이 좀 짜가지고 야식이라 더 맛있나 봐요. 유튜브를 뭐가 볼 게 있을까나.
미세 표정 연구를 통한 진위 파악을 전문으로 하는 세계 최고의 거짓말 전문가 칼 라이트먼.
어제 잠들었어요. 벼락치기 인생의 이유야 이렇게. 저 블랙핑크 리사랑 친구인 꿈을. 남부 날씨는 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여름이었다가 갑자기 확 겨울이 되는?